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리는 염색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그냥 가발이에요. <laughs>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2달 동안 꾸준히 사용했던 좋은 아이템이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이었나요? 그때 제가 비누로 립센스 지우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것보다 제가 더 애용하고 있는 요즘 방법으로 제가 쓰고 있는 건데요. 보여드릴게요. 새 걸 보여드려야 되나? 이거예요. 짜잔! 이게 Garnier SkinActive Purifying Oil-Free Cleansing Towelettes. 여기 oily skin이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charcoal이라고 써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저는 월마트에서 샀거든요. 월마트에서 그러니까 제가 산 거는 원래 25개 들어있는 건데 10개가 보너스로 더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35개에 5불이 채 안 됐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착하고 원래 대부분이 25개씩 들어있잖아요, 타올렛들이. 그리고 대부분 5불에서 이렇게 조금 많거나 적거나 하는데 이게 제가 일하고 한 8시간, 10시간, 12시간 이렇게 지나고서는 화장 지울 때 그냥 이거 하나로 전부 다 지워요. 근데 저는 지금 이거 금방 발랐거든요. 금방 영상을 찍고 딱 문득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이거 금방 하고도 지워질까? 왜냐면은 8시간, 10시간 이렇게 있다가 지우면은 잘 지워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금방 해도 지워질까 궁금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게 안 지워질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제가 다른 걸 또 테스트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화장은 안 지울 거고요. <clears throat> 목이 메네요. 졸려서. 이렇게 조금 물고 있을게요.
냄새가 약간 클리닝 제품 냄새가 나긴 해요. 근데 막 독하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저는 독한 거라기보다는 어떤 걸 쓰면은 눈 가까이에 쓰면은 눈이 막 맵고 눈물 나고 그러거든요. 눈이 좀 예민해요, 제가. 근데 얘는 눈도 막 지우고 그래도 막 왜 점막도 지우고 이러잖아요. 그래도 눈물 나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봐요. 조금 물고 있었는데 벌써 이렇게 됐죠. 보여요? 보이지? 보여죠? 이렇게 해서 그냥 쭉쭉 한번 닦아볼게요. 닦입니다. 제가 발랐던 이 칼라는 이제 단종돼서 안 나올 텐데 Crimson Red Diamond라고 작년인가? 작년인가 이번 연도인가 잘 모르겠네. 나왔던 건데 돈이 좀 더 비쌌어요. 근데 예뻐요, 나름. 얘 반짝이거든요. 다이아몬드를 진짜 갈아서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반짝이는 건 반짝이에요. 잘 지워져요. 보이세요? 그죠? 좀 물고 있으면 될 텐데. 와, 잘 지워집니다. 역시 이게 금방 하고서 지우려고 하니까 이 잘 지워지는 얘도 그렇게 잘 지워지진 않네요. 근데 몇 시간 지나고 나서 지우잖아요, 얘로? 잘 지워져요. 한번 해보세요. 믿자야 본전인데. 와, 대단하다. 이렇게, 그러니까는 지금 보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빡빡 밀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저는 놀라워요, 지금. 이렇게 금방 바르고서는 이 정도로 잘 지워질 줄은 몰랐거든요. 막 진짜 너 애 먹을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이 정도로 애 먹는 것도 아니에요.
와, 이 정도면 잘 지워지는 겁니다. 정말 잘 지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를 정말 물고 있으면은 더 싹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이게 이 용액이 묻어있던 부분은 쓱 하면 잘 지워지네요. 정말 다 지워졌습니다, 여러분. 와. 립센스 거기에서 나오는 웁스 리무버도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닌데 제가 냄새에 예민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저랑 좀 안 맞더라고요. 근데 지워지긴 지워져요. 원래 지우라고 나온 거니까. 원래 맨 처음에 살 때 3개를 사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야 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파시는 분들이 그렇게 권유를 해요. 돈 벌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렇게 회사 방침인가 봐요. 그래서 3개 이렇게 립스틱 하나에 글로스 하나, 그리고 웁스 리무버라고 지우는 리무버 이렇게 3개로 세트로 해서 처음에 산 분들한테는 그렇게 팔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샀죠. 근데 지워지긴 지워지는데 저랑은 좀 안 맞더라고요. 근데 지워져요. 그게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네. <laughs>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냥 그 말 안 듣고 저 나름대로 그냥 찾아봤어요. 뭐 다른 게 없을까? 응? 그러다가 얘를 딱 샀는데 와, <laughs> 이거는 정말 진짜 여러분한테 다 당장 가서 사세요 하고 싶어요. 그만큼 추천합니다. 이거는 정말 사도 돼요. <laughs> 가격도 착하고 그리고 화장도 이거 하나로 전부 다 지운다니까요. 저는 이중 세안을 하긴 하는데 정말 피곤할 때는 그냥 얘 하나 들고 침실 가갖고 누워갖고 이래 이렇게 닦고 그러고 뻗어서 자요. 그래도 이렇게 뾰루지 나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영상을 원래 만들려고 했던 이유는 따단! 뭘 해보려고 하면은 제가 이걸 사왔어요. 오늘 아침에 Revlon Colorstay Overtime 16 Hours. 이래서 이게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Long Lasting Lipstick 해서 이게 나오더라고요. 사람들이 이것도 좋다고 하고 그러는데 저는 제가 직접 try 해보고 싶어갖고 샀습니다. 이게 가격이 만만치 않았어요. 드럭스토어 치고서는. 이게 8불이었던가 9불이었던가, 그러니까 7, 8, 9불 그 사이였어요. 그러면은 아주 저렴한 건 아니잖아요. 그 드럭스토어에서는. 그래도 한번 샀습니다. 제가 산 컬러는 040 Forever Scarlet 이라는 컬러예요. 제가 좋아하는 red 색깔입니다. 빨간 립스틱 발라볼게요. 그러니까는 뭐 어떻게 하라면은 Step 1. Apply lip color evenly to clean bare lips and wait until dry. Step 2. Brush on top coat. Reapply as desired. 오케이. 그러니까는 커피를 좀 마시고 에너지가 생겼습니다, 이제. 아이고. 그래, 이제 립스틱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거든요. 자, 이제 발라볼게요. 일단 여러분 작아요. 립센스랑 얘 봐요. 이거는 limited edition이니까 립센스가 이만한데 레블론은 요만합니다. 이거 봐요. 얼마나 조그만지 보이세요? 이게 뭐야? 뭐 어쩌라는 거지? 정말 조그맣죠? 그래도 글로스는 같이 들어오니까 가격 면에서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잡다하게 말이 많네요, 오늘. 집중하자, 집중.
자, 발라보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 발라볼게요. 일단 좋은 점은 이게 그냥 립스틱 제형이에요. 그래서 바르기는 더 쉽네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갈 수가 있어서 그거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 오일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좋은 점이 이렇게 스머징도 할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번지듯이. 자, 이제 마르도록 기다려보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빨간색이네요. 화면에 보이는 거랑 직접 보는 거랑 색깔이 약간은 다른데 화면상에는 약간 더 핑크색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직접 보면은 좀 더 주황색에 가까워요. 네. 근데 이분 빨간색입니다. 예뻐요. 색깔 면에서는 마음에 듭니다. 레드치고 제가 싫어하는 건 거의 없지만 그래도 예쁘네요.
말랐니? 아직 가장 마른 것 같은가? 묻어나진 않아요. 신기합니다. 좋아요. 묻어나진 않아요. 그렇군. 왠지 이거를 그대로, 글로스를 그대로 바르면은 여기가 빨갛게 물들 것 같다는 안 좋은 느낌이 드니까 그냥 이렇게 바를게요. 덜어서. 얘는 글로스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이렇게. 얼마나 조금해요. 근데 가지고 다니기에는 편하겠어요. 일단 봅시다. 이게 묻어나올 것인가. 왠지 묻어나올 것 같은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글로스로 바르니까 색이 더 선명해졌어요. 에헤이, 이거 봐. 이거 묻어나요. 내가 뭐랬어. 묻어나요. 많이는 아닌데 조금 묻어나요. 조금. 에헤이. 요만큼 조금 묻어났어요. 조금, 조금. 이 정도는 봐줘야겠죠? 이거는 내가 잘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건 봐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잠깐만요. 이쁘네. 색깔은 이쁩니다. 제가 원래 빨간색을 좋아해요. 그래서 빨간색은 거의 다 좋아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길. 이쁘네요. 아, 자, 테스트를 해봐야죠. 안 묻어나오는 것 같은데. 아, 헤이, 이것도 또 묻어나요. 조금씩 묻어나요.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가루처럼 묻어나요.
이거를. 근데 진짜 이렇게 했을 때 화장이 다 이렇게 조커처럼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좋다고 했던 이유는 있네요. 제 생각보다는 좋아요. 에헤이, 이것 봐, 이것 봐. 보이세요? 에헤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에이, 뜨지? 이게 뭐야? 이거 묻어나잖아. 이걸 제가 립센스를 사용한 후로부터는 립스틱이 이렇게 묻어나오잖아요. 컵이나 뭐에 묻어나오면 승질이 막 확 이렇게 나요. <laughs> 이게 뭐야? 묻어나잖아, 묻어나잖아. 다시 해볼게요. 내가 잘못한 걸 수도 있으니까. 그쵸? 다시 해볼게요. 에이, 이거 봐. 여기 다 벗겨졌어요. 보이세요? 벗겨진다니까요. 에이, 다시. 아이, 이거 가루가 자꾸 묻어나요. 입술 각질은 아닌데. 그리고 묻어나면서 색깔도 들어서 없어져 버리네요. 요렇게 좀 이렇게 하고서는. 근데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만약에 나는 화장품에 돈을 많이 쓰고 싶지 않다. 하지만 파티에 초대돼서 가야 되는데 빨간 립스틱을 바르고 싶다. 아니면 좀 볼드한 칼라 립스틱을 바르고 싶다. 근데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해서 조커 될까봐 무섭다. 그렇지만 볼드한 립스틱이 바르고 싶다. 그러시면 이거 사세요. Revlon Color Stay Overtime Lip Color 이거요. 근데 그렇지 않다. 나는 돈이 조금 있고, 그리고 더 확실한 거. 그리고 이게 굉장히 끈적거려요.
이 불쾌하게 끈적거립니다, 여러분. 이런 거 딱 질색이거든요. 이거 싫어해요. 그리고 계속 글로스를 바를 수도 없는 거고, 립센스는 글로스가 다 마르면은 어쩔 때는 약간 끈적한 느낌이 있는데 이 정도는 아니에요. 끈적한 느낌이 있고 그 특유의 그 뭐지? 리퀴드 립스틱 그 특유의 그 약간 두꺼운 느낌 있죠? 무슨 말인지 알죠? 자기들도 쓰잖아, 리퀴드 립스틱. 그쵸? 반말했어요. 미안해요. 근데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두꺼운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돈이 좀 있다. 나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막 페이스북에서 많이들 떠들고 있는 장안의 화제 립센스를 한번 나도 사용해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한번 사서 해보세요. 괜찮아요. 네. 저희 시누이가 팔거든요. 그래서 그 링크를 더보기란에 해놓을게요. 저는 이거 제가 돈 받는 게 아니거든요. 내 돈 받는 게 아니고 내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제가 정말 그 소비자의 입장에서 정말 좋아해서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네. 어쨌든 간에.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